千万不要胡思
절대로 쓸데없는 망상을 하지 마십시오.
胡思乱 想是造轮回业。
쓸데없는 망상은 윤회의 업을 짓는 것입니다.
我们的目的是出离轮回，求生净土。
우리 목적은 윤회에서 벗어나서 정토에 왕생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轮回业临终怕有
윤회업을 지으면 임종시에 장애가 있어 가지 못할까 걱정됩니다.
啊，这个是 不要
이것은 어떤 것보다도 중요합니다.
名号功德不可思议
그래서 부처님 명호의 공덕이 불가사의합니다.
啊！我们实实在在说，对于 名号功德了，是一无所知，
우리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명호의 공덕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합니다.
没重视。
그것을 중요시하지 않았습니다.
如果真正明白了，
만약 정말로 안다면 바로 이 한마디 명호가 정말로 할 수 없는 일이 없습니다.
就这一句名号，真的叫无事不办。海贤法师为我 们所证，
혜연 노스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보았습니다. 신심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我们看到了，只要有信心，你的问题就解决了。
노스님이 16살 때 병이 났습니다.
啊，他老人家在18岁的时候生了个病，啊，腿上长一个疮，褥疮，
다리에 욕창이 나서 썩어 들어갔습니다.
溃烂，苦不堪言。
그 고통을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啊，母亲给他求医找药，没用。
모친은 의사에게 보이고 약을 썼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啊，最后他明白了，
최후에 그는 알았습니다. 불법에서 말하는 업장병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佛法里面说，冤孽病，药物不能治，治不好。
약물로는 치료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啊，怎么办呢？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 하다가 관세음보살님이 구고구난이고 구함이 있으면 반드시 응한다는 말을 듣고
听 说观世音菩萨救苦救难，有求必应。啊，跟他妈妈讲，不要求 医，不 要找药，
모친에게 의사와 약을 구하지 말고 일심으로 관세음보살 염불만 하라고 했습니다.
一心专念观世音菩萨。啊，这个人我们知道，
이분은 우리가 다 압니다.
他的天性
천성적으로 정직하고 착실하며 말을 잘 듣습니다.
老实、听话、勇敢，啊，有真 诚心，有 清净心，有恭敬心，
진실하고 성실한 마음이 있고 청정심이 있고 공경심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这些条件具足，念了一个多月就好。
한 달 정도 염불을 하니 욕창이 다 나았습니다.
啊，真正相 信
정말로 부처님 말씀이 진실이라고 믿었습니다.
佛语是真话，决定没有骗
절대로 사람을 속이지 않고 신심이 굳건했습니다.
啊，信心坚定了。20岁出家，师父教他这一句阿弥陀 佛，
20세에 출가를 했습니다. 은사 스님이 그에게 아미타불 한마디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你要记住。18岁的时候， 没人教他念，所以 他念观音菩萨。
18살 때에는 아무도 그에게 염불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관세음보살을 염했습니다.
如果是20 以后开的这个窗，
만약 20세 이후에 그 욕창을 알았다면 그는 분명히 아미타불 염불을 했을 겁니다.
他肯定念阿弥陀佛，不会念观音菩萨。我们能理 解，我们能 相信。
관세음보살을 염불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있고 믿을 수가 있습니다.
啊，观音菩萨能帮助你解决的问题，阿弥陀佛做不到。
관세음보살께서 도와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아미타불이 어찌 못하시겠습니까?
对阿弥陀佛不了解，不认识。
아미타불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관세음보살에 대해서는 잘 압니다.
啊，对观世音 菩萨认识了解程度超过阿弥陀佛，观音菩萨就开
관세음보살에 대해서는 잘 압니다. 관세음보살에 대해서 아는 정도가 아미타불보다 더 많습니다. 그러면 관세음보살이 더 영험이 있습니다.
啊，你相信哪一个哪一 尊佛，相信哪一尊菩萨，他就会。
여러분이 어느 부처님을 믿고 어느 보살을 믿느냐에 따라서 그분이 영험이 있습니다.
怎么治好？
어떻게 나았는가 하면 신심과 생각으로 나은 것입니다.
信心治好，念头治好。啊，念佛菩萨名号功德很 大，念头好，念头里头第一好的就是念 阿弥陀
불보살님 명호를 염불하는 공덕이 아주 큽니다. 생각이 아주 좋습니다. 생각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이 바로 아미타불을 염하는 것입니다.
佛。我们要知道，一定要把它搞清楚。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佛 陀的教育 没有别的，叫我们反妄归真，就
부처님 교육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반망귀진 하라는 것인데 그러면 바로 원만합니다.
啊，不再搞轮
더 이상 윤회에서 전전하지 않고 더 이상 고뇌의 일을 하지 않습니다.
不再 搞这些苦恼的事情。我们从这里
우리가 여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정토종 수행법은 여러분에게 한 생의 성취를 보증합니다.
净宗法保证 你一生成，
기타 수행법은 보증하지 못합니다.
其他的法门不干。
정토종 수행법은 여러분에게 한 생의 성취를 보증합니다.
净土法门保证你一生，只要你具备 三个条件，你对他一点怀疑 没有。
세 가지 조건만 구비되어 있다면 조금도 의심이 없습니다.